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솔. 오랜만에 스솔 스페셜 솔저. 근데
어, 엄마. 알았어, 엄마 나가. 머리 말려.
오늘 비가 많이 왔네요. 딴 업데이트 있어. 안 할래. 스솔 안 할 거야. 업데이트는 나중에.
팬티 아까 입었던 거잖아. 입었던 걸 왜 입어?
그냥 스솔 하려고 했는데 업데이트 때문에 안 할 거야.
여자는 그거 아무거나
업데이트 하는 시간이 아까워. 업데이트 하는 왜 꺼? 아, 스솔 너무 안 해가지고 업데이트도 해야 하네.
저거 세탁통에 갖다 놨어. 세탁통에 갖다 놓고 요거하고 머리 말리고.
어쨌든 이거 할게요.
화장해.
원래 랠리 기술. 와, 새로운 연구 안 할 거고. 라인업이 나왔어. 데브랑 랠리. 이 차랑 무슨 차 조합하면 랠리차 하나 더 만날 수 있던데. 오케이, 알겠어. 사과. 그래, 사과. 얘는 아직 시간 많이 남았네. 너 그랑프리.
이거 갖다가 저거 두 개 다 세탁통에 갖다 놔야지.
세상에서.
이거 하나 더 입어도 되겠니?
레이스는 안 하고, 그랑프리는 안 하고.
이거 빨자. 다 맨날 흘러나는 냄새나. 햇발막 그거 아까 넘어졌잖아. 빨아야 돼.
오, 여기서 현금 많이 나오네.
갖다 놔 다. 세탁통에 갖다 둬.
언제
아까 아침에 넘어졌잖아.
아, 그때?
아, 이렇게 있는 거구나. 뭐 지나간 것 같은데. 소리가. 어쨌든 지금 제가 컬렉션에서 새로운 차량을 매그놀리아 스포츠
내가 목욕탕에서 문 열어놓은 샀는데 머리 로션 바르고 오니?
조합. 너무 뻔한 거 나왔네.
우유는 엄마 가지고 올게.
일단 저쪽을 연구소에서 조합해주자.
로션하고 머리하고 로션도 바르라 그래. 로션 바르고 나와. 그래야지 금방 하잖아. 문 그거 한 돌려.
내 생각으로는 알틴 마이크로 말고 매글로니아 스포츠.
그렇지. 응, 얼굴 로션 발라.
고.
빤스 네가 갖다 놓을 거지?
근데 네가 머리 빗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야.
바구니
똑같네, 가격은.
머리
안돼, 그럼 안 해. 일단 새로운 신규 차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거기 없어.
신규 차종을 만들려면 만들어야 하는 자동차가 이 자동차 있어. 이 자동차 만들 거야. 얘들아, 이 자동차 만들 거야. 한 지금 8개 만들어야 이 자동차. 컬렉션에서 확인해 보면
할 수 있어?
랠리고 엔테버풀 조합이고 엔테브랑 랠리 벤지 터보 6개 엉이 나오. 알겠고 대충 몇 개지? 3개. 일단 3개 만들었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포함. 일단 이 자동차 안 만들 거예요.
먹고 나서 이게 이런 팔,
이 자동차만 만들면 돼. 상 현황이 여기에서도 이래. 그래, 오락실 만들었으니까 고생했으니까 해준 거다.
씻어야 돼. 그리고 기름이 손등이를 좀 말려.
응, 비켜.
그래야 머리결이 좋아. 얼굴에 뿌리지 마.
최대 3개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자, 여기에도 애들 한 명 더 뽑을까?
빗으로 줘야 돼, 머리.
한 명 뽑자.
붉은 빛으로 엄마가 한번 해줄게.
신규.
물때가 있어, 머리. 그래, 더 나면 안 물려.
Shit. 패치즈. 개맨. 뭐 사람이 여기 나와. 뭐 직원으로 사람도 나오네요. 좀비죠. 좀비죠 한번 나중에 사볼게요. 돈 되면. <laughs> 어쨌든 다 비싸. 여기에 이래. 이쪽 5달러 줘야 해, 적어도. 세 가지 자동차를 만든다. So many things have to make. So many things have to make. 키 도넛, 도넛.
잊었어? 물기를 다 물기를 바싹하게 마르지 않으면 목발이 다 상한대. 또 나와? 빗질을 안 해놓으면 머리가 기쁠 때 매일 물기가 안 돼. 전아, 머리 다 힘들 땐 가만히 좀 있어. 그 연예인 아이돌들도 머리 막 할 때 이렇게 움직이니? 엄마가 너를 뭐 더 복잡하게 보지도 않아. 나도 너가 빨리빨리 나가는 게 좋아. 근데 이 머릿결이 너무 아프고 그리고 안 되면은 너도 아프고.
사지요. 팝니다.
물기가 젖은 상태로 나면은 이가 생기는 거야. 들더라고. 머리 쪽까지 말리고 자야 돼.
아, 잘못 만들었어.
수건으로 말려.
그래도 일단 만드는 거 치고 만들시다.
아니, 다 좋은데 머리카락이 그럼 다 엉망돼. 이거 다 갖다 놔. 내 거니까.
여긴 별로 투자하지 않아.
엄마 가방에 넣고.
29렙 오케이. 29렙 갔죠?
수건도 바짝 말리고 자.
팔아. 바이하세요. 눈간 바이 하겠지. LED하고 되는 게 없구만. 그래, 괜찮아. 상관없어. 뭐 그거 하나 안 돼도 이거 좀, 아니, 특가 해야겠다. 특가 갑니다.
없어?
특가 가요.
휴대폰이 없니?
특가
그 앞쪽에 있다.
오케이.
휴대폰 앞 지퍼.
즉시 판매. 자, 사가.
있니?
왜 안 사가?
어.
한 번 더 내려야 해? 버그인가? 아, 버그다. 이거 버그야. 네, 여러분. 지금쯤 팔렸을 거예요. 비켜. 비켜. 그렇지, 사가야지. 안 사가면 이상한 것? 니도 특가이며. 야, 특가 사가. 특가 사가쇼.
사가야지. 사가라. 29렙. 잠깐만. 왜 29렙이 두 번인가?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어쨌든
엄마 귀 아파 가. 화장실 가.
오빠랑 좀 멀리해서 해. 또 그 자동차 만들어야죠. 만들 것만 만든다. 된다면 다 하고. 특가! 특가야. 얘들아 사러 와. 특가야. 구치 구치 사가. 잘 사가. 사쇼. 야, 니 들어와. 들어와. 어야, 들어와. 이도 와. 계속 일거리를 줘야 해. 여기에도 자동차 하나 만들게 일거리를 줘 계속. 무한이의 일거리. 얘들아 일하러 와. 일하러 와.
난 그대 받았다.
계속 자동차 만든다. 얘도 특가 갑니다. 특가예요. 특가 사가쇼. 사쇼. 안 사게만 해봐. 그렇지, 사가. 구치 구치.
시대가
나중에 비싼 차들로 한두 코너가 밀렸을 때 그때를 대비해서 만들어둔 거. 그때 막상 하려고 하면 진짜 진짜 어쩔 줄 몰라 해야 하기 때문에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자신 있겠지. 어쨌든 빨리 만들어야 한다는 거. 자동차 일거리 하나 더 주겠소이다. 쉼없이 일해야 해. 자, 일해. 보너스 다 줄 테니까 쉼없이 일해. 당연하지. 쉼없이만 일해라. 줄 건 다 줄 테니까. 어디 쓰러졌어? 아우. 특가 세일할 거임? 난 특가로만 판다. 그치? 얘들아? 나 특가로만 파는 거 맞지? 특가로만 팝니다. 싸게 팔아요. 세크러투나디. 이것도 만들어. 사가세요. 지금 아니지. 만든 차량 개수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이 차량. 그래, 이 차량 만들을 지금 8개, 2개, 딱 2개 만들고 있구만. 그러면 여기에는 좀 싼 차, 좀 멋있는 차 해보고 싶은데 마이크로 이 차 한번 만들어보자. 이 차 멋있어 보이는데 한번 만들어보자. 뭔가 디지털 자동차인 것 같아. 뭔가 미래의 자동차 같아. 스타일도 스타일. 자동차 인상도 중요하다고. 사람들이 인상도 큰 영향을 미쳐요. 고급성도 있어야 해. 자동차 무조건 쓰레기면 안 돼. 자동차 쓰레기면 안 돼. 그렇지. 자동차가 쓰레기, 똥차이면 안 돼. 똥차이면 못 팔아. 직원한테 다 도넛 대신 자동차 주는 것 쳐야 해. 여기도 현금 받고 돌아가. 이제 팔겠구만 많고. 안녕이란 소리나. 안녕이란 소리만 개같이 하네. 오케이. 뭐 그 달러 하나쯤이 아직, 그치? 얘들아? 달러 하나 그거 가지고 버리는 게 좀. 그건 시간 지나면 도넛 게이지는 차니까. 그리고 레벨업도 빨리빨리 해주면 되니까. 야, 스파이, 스파이. 이것 때문에 못 잡을 뻔. 이 자동차 빨리 만들어야 된다. 두 손으로 플레이한다. 두 손 플레이. 됐어, 얘들아. 라이너. 헉! 경찰차! 베를리너 경찰차! 경찰 빌딩 조합이네. 911. 이거 미국 경찰차인가 보다. 해외 경찰차. 해외에서는 우리나라처럼 112라고 하지 않고 911이라고 해요. 911 포르쉐. 마치 빨라서 911이다. 가격이 많이 올랐어. 와, 수익이 올랐네요.
우리 자동차가 되었어.
나 머리 말리게 수건 벗어.
얘들아,
네네.
이제 새 차 폴리에요. 자, 이 자동차 만들어. 이제 좀 좋은 자동차. 얘는 저렴한 자동차로 등극하였다. 19초쯤이야. 19초. 이 시간 적당. 뭐 이 시간쯤이야 기다려봤자지. 한번 끄고 껐다 하는 시간에도 그냥 강인데. 왜요, 렉, 렉. 좀 좋은 자동차 한번 만들어 보자고. 어디 보자. 새로운 이 자동차도, 사과, 이거 사과. 사업 팽창하고 있어. 점점 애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어. 내 생각이야. 내 생각만 그럴지도 몰라. 그래도 일단 일하고 있는 티가 여기 들어. 제발 나가지 마, 마! 어떤 자식들은 그래도 일을 안 하기도 해. 어떤 놈들은, 놈놈들은, 어떤 놈놈이들은 일 안 하기도 하지만 일부의 놈놈이들인 거지 중요하지 않아. 안 되겠다. 여기 엔지니어 투자하자. 얘들아, 여기 엔지니어 안 오면 못하겠어. 저 차에는 일단 엔지니어만 투자하고. 컬렉션 1이 뭐야? 왜 나온 거야? 정전 하나 만들자.